지금 종로에 가고 있어요. 그쪽에는 거의 이제 광장시장을 항상 갔었던 것 같은데 사실은 광장시장 가는 길에 있는 야장 노포들이 되게 들리고 싶었거든요. 되게 멋쟁이들 많아요, 지금. 약간 옷 사이 파는 분들? 쇼핑몰 하는 분들? 멋있다. 여기가 동대문 평화시장이고 이쪽 길로 쭉 가면은 광장시장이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 만화책. 와, 와, 와. 뭐야, 어르신들 소주 4병 가셨어요. 날씨가 좋으니까 밖에서 먹고 싶거든요? 여기 닭 한 마리가 엄청 많네. 생선 가게하고. 와, 아, 생선 냄새 미쳤다. 야, 간판 미쳤다. 소문난 닭 한 마리. 이런 데도 CU가 있네. 여기가 어디야? 뭐야? 여기가 종로 신진시장이라고 하네요. 광장시장 별거 아니네. <laughs> 걷다 광장시장 가겠는데요? 아, 광장시장 보이네, 저 앞쪽에. 헉, 안녕하세요. 정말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다 가세요. <laughs> 종로가 이쪽 근처에 예전에 저 한참 등산 다닐 때 장비 사러 왔었는데. 이쪽에는 이제 종로 꽃시장 쫙 있고 여기 둥지포차 가보려고요. 안녕하세요. 뭐 밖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혼자인데. 여기예요, 자리가? <laughs> 좀 부끄러운데 여기는? 아, 이 자리는 뭔가 좀 그래. <laughs> 여기서 먹겠습니다. 먹고 저기 옆에 아까 그쪽에 찜해놓은 데 하나 있거든요. 2차는 글로 가겠습니다. 배고파요. 오늘 알코올 냄새가 조금 센 느낌? 공복이라 그런가? 물은 한 잔 먹고 시작할게요.
제가 보니까 여기는 예전에 밖에서 포차 하다가 이게 좀 열심히 잘 돼가지고 이렇게 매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 예상입니다. 그러니까 메뉴가 딱 그냥 진짜 밖에서 포장마차 거리에 있을 법한 그런 메뉴들이에요. 소주는 아주 다음에 먹을게요. 사려야겠다. 안주? 꽁물. 짠. 원래 이거 뻥튀기 안 먹는데 배고프니까 별걸 다 집어먹네. 감사합니다. <gasps> 미쳤다. 어우, 매운 냄새. 와, 맛있다. 짠. 아. 색깔 미쳤죠? 그냥 딱 봐도 맛있어 보이죠? 와, 마늘. 매운 냄새는 엄청 나는데 막상 그렇게 아주 맵진 않아요. 맵다기보단 뭐라 해야 되지? 칼칼한 느낌? 아, 좋다. 짠. 아, 꼼장 오랜만에 먹나? 왜 이렇게 맛있지? 마늘도 대박. 마늘이 굽기가 2분이에요. 밑에 너무 오래, 이 뜨거운 거에 내가 너무 오래 놨었는가 보다. 다른 건 안 탔는데 얘만 탄 거예요, 참고로. 얘만 치워놔야 돼. 너무 빨리 먹는데? 이거 어떡해요. 맛있는데. 근데 이게 매운맛이 늦게 올라온다. 짠. 아, 반잔씩 먹을까?
아니, 서울이 오히려 이런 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까 같은 그런 노상, 야장, 포차 느낌의 그런 분위기들 있잖아요. 서울이 오히려 엄청 많아요. 어떻게 보면 어쨌든 수원은 수도권이고 서울에 비하면 더 외곽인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진 않고요. 아, 뜨거워. 설탕 뿌린 계란물 입힌 식빵? 달달한 짠. 되게 계란빵 같아요. 달달하고 폭신폭신하고 그런 식감 아시죠? 그런 느낌. 원래 야채를 안 먹고 다 걸러내는데. 짠. 아, 오늘 완전 골로 가겠는데? 저렴하고 재밌게 먹으려고 종로 왔다가 이러다 택시 타고 집에 갈 수도 있겠는데. 짠. 이런 걸 서비스로 주시는구나. 근데 물론 다른 뭔가 사이드가 없긴 한데 원래 포장마차는 그래요. 짠. 흑백요리사 마지막 거 올라왔네. 보고 싶은데? 이거 아직 한 잔 남긴 했는데 막잔하고 2차 갈게요. 막잔.
안녕히 계세요.
This world, it's so unkind. One day you're king, the next you're crucified.
와,
What good is truth
진짜 여행 온 기분.
without love?
저는 물멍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What good are we if just flesh and blood?
물 이거 진짜 1시간도 볼 수 있는데 사실 물멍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물고기들 있잖아요.
This world, it's so cruel. You think you've won the game and they've gone and changed the rules.
물고기 찾는 걸 좋아해요. 밤이라서 잘 안 보이네.
But maybe I'm just a fool to believe there's something beautiful
2차 갑시다.
inside of you and me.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새물맞이 포차. 새물맞이 포차. 그래서 꼬막 하나 주세요. 꼬막. 아니에요.
언니, 꼬막 안 되겠는데? 여기가 먼저요.
아, 한 개 남았었어요? 아, <laughs> 아, 어떡해. 감사합니다.
나는 아까 그 남자들 일행인 줄 알고 가겠지 생각했어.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이 밤이 가는구나.
여기요.
나왔어요?
예. 그 대신에 15,000원짜리 12,000원 내보냈어.
네. 감사합니다. 꼬막의 철이 왔다. 봐봐요. 이야, 낭만 미쳤죠? 한잔 주거니 받거니. 아, 이야, 꼬막 실하네요. 통통해, 통통해. 이 밤이 가는구나. 오늘 밤 바라보. 뻘 시키는 거 없고 통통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 이제 꼬막 철이구나. 맛있다. 야, 나 수원 어떻게 가냐? 너무 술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오늘은 아니고 내일 아침에 일찍 마무리해서 좀 해놔야 되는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원래 같았으면은 아침에 한 12시 돼서 일어나는데 요즘은 10시, 11시 이때 되면 일어나고 있어요. 요즘 너무 바빠요. 꼬막 왜 이렇게 맛있지? 그러니까 꼬막은 요 뒤에를 어떻게 똑똑똑 해가지고 뚜껑 열던데. 짠! 조개는 입이 닫히면은 신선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꼬막은 또 별개라네요. 꼬막은 입이 닫혀있어도 상관이 없대요. 짠! 형 이거 꼬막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숟가락.
엉덩이.
<laughs> 사실은 저 이거 처음 해봐요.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들어만 봤지 실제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힘으로 부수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 엉덩이 사이에다가 숟가락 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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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열리거든요. 뒤에서부터 지렛대를 이용해. 와우. 손가락 찢어진 것 같은데? 손 한번 닦고 올게요. 짠이나 할까요?
저 옆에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보통 이런 시장에서는 공용 화장실을 가는데 여기는 이제 포장마차임에도 불구하고 자체 화장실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거야. 아까 거기도 그랬지만은 원래 그냥 길에서 포차로 시작하셨다가 열심히 하셔가지고 자기 가게 갖고 내 화장실도 갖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사실 한 두세 잔밖에 안 남아가지고 촬영하는 거는 크게 의미 없는 것 같고, 아니 내 거 아닌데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자꾸 헷갈리게. <laughs> 여기 지금 아까부터 저 앉았을 때부터 잔이 있거든요. <laughs> 먹을 뻔했네. 인사 올릴게요. 집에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안녕. 몇 잔 안 남았어요. 이것만 먹고 집에 가려고요. 네, 광장시장에 놀러 오셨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요? 저도 수원 사람인데 어떻게 집에 같이 갈래? <laughs> 즐거웠습니다. 꼬마 여기 이제 끝났어요.
그거 다 드신 거예요?
네, 제가 마지막이었어요.
아.
<laughs> 사장님, 저 결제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갑시다. 와우. 아, 뭔가 어디서 잘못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긴 모범 택시 그런 거 없어요?
네, 없어요.
수원도 가요.
어디요?
수원이요.
A summer breeze on silk and honey. A big white.